옆에 멋있게 서 있는 G바디 최신형 모델의 BMW X5 30D X라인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G바디 모델로 넘어오면서 이 자동차가 신차 출고가가 1억 원에 육박하는 고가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가격대가 떨어지지 않는 게 단 하나의 단점이었는데요. 오늘 연말 특집으로 아주 저렴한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기대하시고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중간에 추가 할인 혜택 받는 방법까지 제가 남겨놨으니까요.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BMW의 대표적인 7인승 SUV라고 떠오르면은 X7과 이 X5 차량이 떠오르실 겁니다. 근데 X7은 가성비가 좋지 못해요. 굉장히 비싼 가격 때문에 이게 구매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인지 이 X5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요 자동차의 매력은 뭘까 하고 디자인부터 딱 살펴봤는데요. 매력적인 모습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근육질적인 전면 프론트 그릴과 kidney 그릴의 압도적인 입체감을 보여주는 모델이고요. 헤드라이트를 볼수록 야, 이건 진짜 매력 있는 자동차인데 LED의 데일리 라이트까지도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요런 거를 싫어하실 남자분들이 있을까? 오히려 여성분들이 이렇게 근육질적인 SUV 차량 더 좋아하는 거 시청자분들도 아시죠? 그리고 X라인으로 넘어오면서 앞 에어댐 부품도 굉장히 세련되게 출시를 했기 때문에 남성분들의 심금을 울리는 자동차지 않을까 싶네요. 전체적인 차량 사이즈는 모하비급의 대형 SUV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큼지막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입차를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가장 큰 고민거리가 뭔가요? 당연히 수리비 걱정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BMW 차량이기 때문에 애프터마켓이 굉장히 활발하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라든지 고가의 차량들과도 견주어 봐도 꿀리지 않는 저렴한 금액대의 부품들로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지갑 사정을 부담을 확실히 줄여줄 만한 자동차로 저 김 팀장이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AS 걱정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 세모중고차에서는요, 6개월 만키로 동안 무상수리까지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X5의 가장 큰 장점은 트렁크 적재함이라는 겁니다. 독특한 방식으로 위와 아래가 열리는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적재함도 실어도 된다고 해요. 하지만 비중이 많이 나가는 물건들을 많이 실으면은 요것도 고장이 난다고 하니까요. 그 점 조금 참고해 주시면서 7인승 SUV 차량이라고 하지만 지금 3열을 접어놓은 상태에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정도의 용량은 600리터가 넘는 아주 넓은 용량이라고 하고 있고요. 뒤쪽에 있는 버튼들을 통해서 2열까지도 6대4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넓은 공간을 제공해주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압도적인 적재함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정도의 공간은 돼야 차박 캠핑 같은 것도 충분히 여유롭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펼쳐지는 파노라마 선루프는요, 2열 승객까지도 개방감을 느껴볼 수 있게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10만원씩 공짜 할인 혜택 드리고 있고요. 저희 세모중고차에서는 수원 전체 매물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중고차 혹은 댓글란 참고하셔서 방문하시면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오픈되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여러분들 BMW의 자랑이 뭔 줄 아시나요? 바로 강력한 powertrain입니다. 시동부터 걸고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야, 이게 디젤차라고 하지만은 실내에서의 느껴보는 소음은 가솔린만큼 정숙합니다. 요 자동차는요, 3000cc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ZF 8단 미션이라는 powertrain의 환상적인 조합을 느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좋고 연비도 굉장히 훌륭한 자동차라고 합니다. 고속 연비가 18km까지 유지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자동차 패밀리카로 구매하실 때 적극적으로 저 김 팀장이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 G바디 모델로 넘어오면서 실내 인포테인먼트와 이 인테리어 자체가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이 우드 라인과 함께 펼쳐지는 ambient light의 조화 자체가 굉장히 화사롭지 않나요? 우드 라인, 와, 요런 모습 정말 BMW에서만 경험해 볼 수 있는 자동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또한 이 시트 최고급 BMW에서 사용하는 최고급 나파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요게 제공하는 옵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과 통풍까지도 제공을 한다고 하니까요. 요 점 참고해 주시면서 1억 원짜리의 추가 옵션에 대해서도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2채널 블랙박스 기능이 먼저 부착이 되어 있고요. 더욱 넓어진 디스플레이에는 터치 패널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화면을 띄울 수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과 함께 애플 카플레이, BMW의 자랑 지능형 안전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그 구성으로는 정면 추돌, 측면 추돌, 차선 이탈, 차선 변경 경고 기능까지 다양한 운전자에 대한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죠. 또한 후방 카메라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공조기까지 디스플레이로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이라고 합니다. 멋있는 콘솔 쪽 우드 라인과 ambient light 사이로 크리스탈 기어봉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야, 이거 정말 갖고 싶지 않나요? 승차감을 올려줄 에어 서스펜션 당연히 부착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시스템과 각종 드라이브 모드 조절 시스템, 최신식 모델로 넘어오면서 핸들 또한 변경이 되었습니다. 반자율 주행을 위한 옵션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에는 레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운전자가 졸음운전을 할 때 알려주는 기능이 장착되어 있다고 하네요. 또한 더욱 넓어진 풀 전자식 계기판과 위쪽으로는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단계별로 조작이 가능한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넓은 인치수를 자랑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기능과 함께 브라운 시트가 차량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모습이네요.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아주 럭셔리한 7인승 SUV, 연말이라 거품기가 쫙 빠진 가격에 출시를 하고 있는 BMW X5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출고가가 1억 원에 육박하는 자동차지만 김 팀장을 만나는 순간, 연말이 되는 순간 아주 저렴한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 자동차는요, 2020년식 태어난 지 5년밖에 안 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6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이며 보험 이력 0원짜리의 완전 무사고 차량 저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는데요. 무빵무칠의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량 깔끔하게 타실 분들 제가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금액 6,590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